성경을 읽으면서 어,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부분이 이 호세아서 말씀이기도 합니다. 구약의 이 호세아서 위치는 소선지서에 해당이 됩니다. 예언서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이사야를 비롯한 그 부분은 대선지서라 얘기하고요. 이제 호세아서부터 열두 권을 소선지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선지서의 이 가장 첫 부분이 바로 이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 그래서 이 호세아라고 하는 것은 이 구약의 북이스라엘의 이 선지자 이름이기도 합니다. 예, 성경에 보면은 이게 유사한 이름이 나오게 되는데요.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 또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부르는 말은 달라 보이지만 의미가 같은 것이 있는데, 예, 오늘 이 구약에서 보면은 여호수아라는 말하고요, 이 호세아 선지자의 호세아라는 말, 그리고 신약에서는 예수라고 하는 말이 다 같은 말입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구원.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라는 의미로서 이 구약에 나타난 여호수아라는 이름도요, 구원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이 호세아라고 하는 이 말도요, 마찬가지로 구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이 호세아서가 비록 우리가 읽기에는 이해되지 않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지라도 그 안에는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구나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봅니다. 음란한 세대를 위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표현할까? 그래서 음란한 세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란하다. 이것은 정절을 지키지 못하고 순결을 지키지 못한 이 세대의 모습을 가리킵니다. 세상적으로도 음란함과 세상 향락, 죄악 가운데에 빠져 있고요. 과연 교회 내에서도 이러한 순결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라고 하는 이 사상 초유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마 기독교 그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전염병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린 그러한 시기는 이번이 처음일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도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끊이지 않고 드렸지만은요, 이번 코로나 기간에는요, 전염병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유로 예배를 공식적으로 드리지 않고요, 지금까지 듣도 보도 못한 인터넷을 통한 예배를 드린다고 그렇게 하면서요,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 나오지 않고 대면 예배를 드리지 않고 인터넷 통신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삼 년여 기간에 한 삼천여 교회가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자, 교회 내적으로도 참으로 어둡고 암담한 현실이고요. 또 사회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꽃다운 나이에 우리의 자녀들, 그 이십 대의 그 청춘들이 버젓이 대한민국 도로에서, 그것도 서서 죽었어요. 서서. 물에 빠져 죽은 것도 아니고 비행기가 떨어져 죽은 것도 아니고 서서 죽었어요. 서서. 자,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정말 안팎으로 위기이고요. 정말 이 사회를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음란한 사회예요. 또 심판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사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음란한 세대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음란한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아까 우리가 초반에 얘기했듯이 호세아가 무슨 뜻이라고요? 구원이란 뜻이에요. 구원. 그 이름이 구약의 여호수아라는 말하고 신약의 예수라는 말하고 다 같은 동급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 호세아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어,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으라 라고 말합니다. 어떤 여인이요? 음란한 여인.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선지자가 어떻게 음란한 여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 저기 창녀촌에 가서 그 창녀를 맞아서 내 아내를 삼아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로 따진다면은 목사님 사모님이 저기 몸을 팔고 있는 그 창녀에게 가서 아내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될성 싶은 이야기입니까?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이야기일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러한 시대였는데요.
하나님께서 거리에 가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아라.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성결하고 깨끗한 그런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게 큰 충격적인 말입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셨을까? 이 호세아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큰 충격과 또 마음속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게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것이 모든 것이 그 안에 하나님의 깊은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정말 거리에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고멜입니다. 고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고멜. 이 고멜이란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끝이라는 이름이에요. 끝. 우리가 영화 끝나면 뭐라고 되어 있죠? The end 이렇게 되어 있죠? 끝. 이 여인의 이름이 뭐라고요? 끝이라는 거예요. 끝. 정말 갈 때까지 가고 끝장난 여인이다 뜻이에요. 끝장난 여인. 이 여인은 정말 음란한 여인이고 정말 주변 사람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여인입니다. 남자 이 호세아는 구원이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선지자였고 그 여인의 이름은 끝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고멜이라고 하는 음란한 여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것을 봤을 때 정말 이 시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보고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정말 이제는 갈 때까지 갔구나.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이 이제는 갈 때까지 간 세상이구나라는 탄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죄를 죄라고 부르면은요, 그 죄라고 말한 사람을 인권 탄압이다, 또 인권을 무시했다라고 하면서 죄를 묻고 감옥에 가는 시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만 해도 미국의 의학사전에서는 동성애를 정신질환의 한 부류로 집어넣었지만요, 이제는 세상이 변해서 동성애도 하나의 성적인 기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는 더 나아가서요, 이제 어린 초등학교 때서부터 공교육에서 성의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을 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남성과 여성 이렇게 두 가지 성 중에 하나를 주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이제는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에게 성을 너희가 선택하라고 얘기합니다. 네가 남성인지 여성인지 아니면 그 중간성인지. 그래서 심지어는 그 성의 분류를 오십여 가지로 분류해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비행기 탈 때도 부모님 란에, 관계란에 파더, 마더, 아버지, 어머니라는 항이 사, 사라지고요. Parents one, parents two, 부모 일, 부모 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점점 우리가 가는 세상이 어떻다고요? 끝장으로 가는 세상이에요. 끝장으로 가는 세상. 유럽이나 동유럽 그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보면은요, 관광을 하는데요. 어떤 관광이 있냐면 수간을 하는 관광이 있다라고 합니다. 수간이 여러분 뭔지 아세요? 동물과 교접하는 것이 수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간이 이 얼마나 난잡하고 더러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불과 독일에서는 수년 전에 금지를 시켰습니다. 근데 어떻게 금지를 시켰냐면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동물보호법에 의해서 금지를 시켰습니다. 이제는 사람이 죽어도요, 유산을 자식들한테, 사람한테 물려주는 게 아니라 개한테 물려주고 짐승한테 물려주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의 모습, 끝장난 세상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거리에 가다가 사람이 죽을 수 있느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근데 여러분, 그냥 그 거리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평범한 거리가 아니에요. 그날 그 거리는요, 광란의 거리였어요. 실제로 사진이나 이런 게 올라온 거 보면은 여자가 거의 벌거벗은 몸 같은 모습으로 퍼레이드를 벌이고요, 그렇게 돌아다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다음 세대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호기심이 많이 생겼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려고 친구랑 여러 사람이랑 어울리면서 그 거리에 간 것입니다.
근데 그 거리가 여러분 그냥 조용한 거리가 아니라 각 거리마다 이 클럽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로요, 사람의 대화가 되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큰 음악 소리가 나오고, 또 그 늦은 밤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술을 먹고 즐기고 또 광분한 그런 상태였겠습니까? 그러면서 나중에는 그 사람의 물결, 홍수의 물결이 결국 큰 사고로 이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봤을 때 우리가 또 며칠 전에 좋은 그러한 소식이 들었는데요. 이 구 일 동안 광산이 무너져서 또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두 명의 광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두 분의 광부가요, 사실은 이태원 사건 때문에 감춰져 있지만 굉장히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예순두 살 또 쉰여섯 살 된 그러한 광부인데요. 여러분, 그 캄캄한 그 땅속, 그 지하, 그 깊은 곳에서 사람이 구 일 동안 버티고 산다는 것은요, 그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전 세계 뭐 기네스북에 보면은 예, 사람이 그렇게 예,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지금 발견된 사람으로는 십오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풍백화점 무너졌을 때도 그, 어, 이십 대 여인인가요? 어, 거기가 한 십오 일을 버텼다라고 했는데요. 이번에 그 두 광부도요, 구 일 동안을 버텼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믹스커피를 밥처럼 먹으면서 하늘에 떨어지는 그, 어, 한 컵의 그 물방울을 마시면서 구 일 동안을 버텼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너무 대비가 되는 것입니다. 아니, 오늘날 젊은이는 길 가다가 서서 죽는데 어떻게 그 나이 드신 그 분들은 지하 그 땅 속에서도 구 일 동안 버틸 수 있었을까? 여러분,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어떤 세대였습니까? 고난의 세대였고요. 전쟁을 겪은 세대였고 가난을 안 세대였습니다. 반면에 오늘날 젊은 세대는 어떻습니까? 풍부하고 등 따뜻하고 부족함이 없는 시대 속에 살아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겉으로 보면 말짱하여도 우리 다음 세대를 보면은 정말 위기 가운데 얼음판 위를 거닐고 있는 그런 아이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한 육 년 정도 했었는데요. 이 서울에서 이 호선을 그때 타고 갔었는데 구십육 년도, 구십칠 년도 그때쯤 되면은 지하철마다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푸시맨이 있었어요. 푸시맨. 그럼 푸시맨이 뭔지 아세요? 지하철을 타면은 사람이 하도 많으니까요. 밀어 넣는 사람은 푸시맨이에요. 문이 안 닫히니까. 그러면 그 콩나물 시루같이 막 푸시맨에 이렇게 밀려서 타게 되면은요. 그 당시에는 그 지하철 승강장에 안전 도어도 없었습니다. 벽도 없었어요. 그냥 밀리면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출퇴근하는 시간이 정말 목숨 걸고 출퇴근하는데 잘못하면 밀릴까 봐 지하철을 기다리면서도 그 안에 타면서도 굉장히 위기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어떤 의식을 갖고 살았냐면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니까 늘 조심해야 된다. 사람이 막 빽빽하게 몰리면은 아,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던지 아니면 미리 이 위기를 벗어나야지 하는 그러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살았어요. 아마 그 땅 속에 갇힌 그 분들, 그분들은 연령으로 보면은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즉 전쟁 이후에 태어난 세대인데요. 그 세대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사는 게 힘들고 어려운 세대 가운데서 그 모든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지금까지 살아온 세대였습니다. 그래서 그 지하 땅 깊은 곳에 있으면서도 그들은 끝까지 희망의 빛을 놓지 않고 그 믹스커피를 먹으면서 천장에 떨어지는 물 한 방울 한 방울을 받아 먹으면서 구 일 동안을 버틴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우리가 일어난 외적인 형식뿐만이 아니라 우리 내부적으로 보면 영적인 위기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 베이비붐 세대는요, 고난이라는 것을 알고 배고픔을 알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변개치 않고 붙잡으려고 합니다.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는 이 풍족함 속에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러면서 조그마한 어려움 속에서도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대를 맞이한 것입니다.
멀쩡하게 교회에 잘 다녀도요, 고등부 졸업함과 동시에 오십 퍼센트가 교회를 사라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상황을 삼 년 동안 겪으면서 이제는 공식적으로 교회에 안 나가고 인터넷으로 예배 드려도 된다라는 세상이 되었으니까 한꺼번에 수천 개의 교회가 증발하고 사라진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교회는 어떤가? 남아있는 교회도요, 위기고 어려움이다라는 것입니다. 외부적인 사건이나 어려움뿐만이 아니라 더 우리를 안타깝게 하는 것은 내부적으로 잠재해 있는 그 영적인 안이함과 그 영적인 나태함의 모습은 우리에게 정말 더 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호세아서가 바로 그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봐라. 너희의 자녀들이 죽어가고 있고 많은 젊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너희들은 아직도 나태하게 나만 아니라면 괜찮다, 나만 편하면 괜찮다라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너희 자녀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깨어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지도 않고 그런 신앙의 나태함 속에 있느냐라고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어떻게 거룩한 선지자가, 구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선지자가 끝장이라고 하는 이 고멜이라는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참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데 우리들의 모습은 고멜과 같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고 세상의 음란함과 세상의 악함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죄악이 심히 무겁고 심히 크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자녀의 이름을 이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난 자녀의 이름을 짓게 되는데 그 이름에 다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녀 아들을 낳는데요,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르엘인데요. 이 말의 의미는 흩으신다라는 거예요. 흩으신다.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이 의미는 흩으신다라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심으신다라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난 자녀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하면서 이스라엘의 죄악이 너무나 관영하고 가득하기 때문에 내가 흩으신다라는 거예요. 흩으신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어떤가요? 남쪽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있는데요. 북이스라엘은 실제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 말 그대로 흩어지게 됩니다. 흩어지게 돼요. 둘째 자녀의 이름은 로루하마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로루하마. 이 루하마라는 이름의 뜻은요, 긍휼, 인자, 사랑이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앞에 로가 붙으면 무슨 뜻이냐면 부정의 의미입니다. 즉 사랑이 아니다, 사랑하지 않는다, 인자를 베푸지 않는다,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이 그 너무 중하고 무거운 모습을 보고 더 이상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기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그 모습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이야기합니다. 로루하마, 내가 더 이상 너희를 긍휼히 여기지 않고 사랑하지 않겠다. 나는 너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했건만 어떻게 이 사랑을 배반하고 하나님 품을 떠날 수가 있느냐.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우리가 결코 구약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거룩하고 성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께서 결국 동성애로 인하여서 그 땅의 죄악의 관영함을 인하여서 불과 유황으로 멸망을 시키셨는데, 오늘날에는 정말 그 시대보다 더 깨끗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낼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다 죄악 가운데 멸망당하여 죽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자녀 이름이 무엇입니까? 로암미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암미. 로암미라고 했을 때 암미라는 의미는 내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내 백성. 그런데 로가 붙으면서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너희가 그렇게 죄 가운데 가 있으니 너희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이 속을 새기면 부모가 예전에 어떻게 얘기하죠? 호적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파버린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심정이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늘 죄악을 범하고 우상을 섬기고 이 세상 헛된 것을 쫓아가니까 너희들 정말 그렇게 하면은 내가 호적에서 파버린다. 그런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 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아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이 애통하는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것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를 통하여서 힘써 여호와를 알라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죄 가운데 우상 숭배 가운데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괴롭다라는 것을 너희가 좀 알아라. 내가 정말 호적에 파고 싶을 정도로 이렇게 정말 마음의 안타까움이 있다라는 것을 너희가 좀 알아라. 그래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고멜의 이름과 같이 끝장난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상도 이제 그 마지막 때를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너희는 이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서 죄 가운데 빠지지 말고 사망에 이르지 말라.
너희는 힘써 여호와를 알라. 우리 하나님의 그 애끓는 마음을 알아라. 여호와께로 돌아오고 너희가 진실로 회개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넓은 품으로 너희를 안아주실 것이다 라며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나와 상관이 없는 이야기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이 모든 일들이 바로 우리 자녀의 이야기이고요, 우리 가족의 이야기고 우리 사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 이 호세아에 나온 이 하나님의 마음과 같이 애통하는 마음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서 세상 죄악 가운데 죽어가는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애통하고 찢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힘써 여호와를 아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든 자들을 구원의 품으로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 더 이상 세상 가운데 내버려 두지 마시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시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먼저 믿은 우리들의 의무요, 우리 부모들의 책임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